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pandas 데이터 프레임의 기본 연산 몇 가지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코드로 바로 가가지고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Financial Data Reader 요거에서 이제 데이터 프레임을 가져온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의 종목 코드죠. 삼성전자의 데이터 프레임 오늘자 날짜, 그래서 한번 가져와서 출력을 해볼게요. 근데 여기서 이제 점점점으로 표시가 되니까 좀 이제 보기가 불편하죠. 그래서 요거 df에 toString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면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저번 시간에 했던 거 살짝 복습해 봤고요. 자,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요 데이터 프레임에서 전일 대비 값이 요 change라는 column이 이미 있기는 한데 한번 같이 따로 계산해 보는 방법을 보도록 할게요. close죠. 그 종가, 전일 종가 대비 오늘의 종가 계산한 게 이제 요 change에 해당이 될 텐데, 그래서 퍼센트로 change에 해당이 되는 거를 이제 100을 곱하면은 되는데, 이게 이제 pct change라는 함수를 쓰면은 그러면은 자동으로 계산이 됩니다. 요 전거 대비 현재 거가 이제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 이제 여기서 100을 곱하면은 이제 전일 대비 이제 퍼센트가 되겠죠. 그래서 요걸 한번 계산하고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df를 다시 출력을 해보면은 요 전일 대비 퍼센트라는 column이 이제 생겼을 겁니다. 전일 대비 퍼센트라는 게 이제 생겼을 거고, 이제 보시면 요 change에다가 100을 곱한 값이랑 이제 일치한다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퍼센트 변화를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봤고, 전일 대비 값을 계산하는 방법은 실제로 요 절대값 차이를 계산하는 방법은 이제 요 diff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전일 대비 값 column이 이제 새로 생겼을 텐데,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전일 대비 이제 change, 그러니까 요 close 대비 요거, 그러니까 요거에서 요거를 뺀 값이죠. 그게 여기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에서 요거를 뺀 값 이렇게 들어간다. 그래서 요거는 퍼센트 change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값 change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히 pandas에서 이런 함수들을 지원을 하니까 복잡한 연산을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바로 계산할 수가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동평균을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동평균을 계산하는 방법, 나중에 가면 이제 그 패키지가 있지만 패키지 없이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simple moving average가 이제 단순 이동평균이죠. 저희가 가장 많이 쓰는 HTS에서 단순 이동평균 5일선이죠. 5일선. 그래서 close에다가 종가 이동평균이니까 close에다가 점 rolling을 한 다음에 요거를 window 이제 5, 저희가 원하는 이제 숫자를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저희는 지금 5를 쓸 겁니다. 5일선을 쓸 거니까. 그래서 요거에다가 min을 하시면은 그러면은 하고 이제 여기 SMA라는 새로운 column에다가 배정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은 처음 이제 4개 같은 경우는 이제 없을 수밖에 없죠, 값이. 왜냐하면은 이제 그 전 값들이 없기 때문에 없을 수밖에 없고, 이제 여기 다섯 번째부터 생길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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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에 다섯 개를 평균 낸 값을 여기에 배정을 시키고 그 다음에 또 계속 되는데 이제 점점점으로 돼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니까 저희 헤드 한 10개 한 다음에 toString을 한 다음에 프린트를 해주시면은 간단히 볼 수가 있겠죠. 처음 다섯 개가 이거고, 그리고 그 다음 다섯 개 롤링으로 해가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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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해가지고 여기다 배정해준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단순 이동 평균을 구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지수 이동 평균은 또 많이 쓰시기 때문에 또 알려드리자면은 이제 지수 이동 평균 계산하는 방법은 EWM이라는 함수 또 지원합니다. 그래서 요 span이라는 게 이제 윈도우랑 똑같은 건데, 이제 이거를 이제 5로 해가지고 이제 mean을 때리시면은 그러면은 이제 지수 이동 평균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df를 하시면은 여기 지수 이동 평균이 계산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요거 이제 10, 11선이죠. 마찬가지로 이제 11선을 윈도우 10으로 해가지고 구하고 지수 이동 평균 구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가지고 간단히 전일 대비 구하는 거, 그리고 이제 단순 이동 평균, 지수 이동 평균 구하는 방법을 한번 같이 다뤄봤습니다. 감사합니다.